여러분의 인생 최고의 예배는 언제입니까? 아마도 많은 예배를 드려오셨을 텐데 최고의 예배는 가장 힘들 때 드린 예배일 겁니다. 누구도 위로가 되지 않고 그 무엇도 도움이 되지 않을 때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크게 은혜롭게 들려옵니다. 예수님 주변에는 심각한 사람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는 사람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즐겁게 듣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성경을 잘 풀어서 설명해 주시니까 기뻐했습니다. 말씀이 열릴 때 성도들이 기뻐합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재미있는 농담을 하신 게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말씀이 열리니까 성도들은 기뻐하는 것이죠. 시편 백십구 편에는 주님의 말씀을 즐거워한다라는 구절들이 많이 나옵니다. 몇 구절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구십이 절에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백사십삼 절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은 말씀의 소중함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시편을 쓰게 된 시인은 고난 중에 있었어요. 시편 백십구 편의 주제를 그래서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고난 중에서 누리는 말씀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말씀을 즐거워하면 참 좋겠지만 저와 여러분의 마음은 교만하고 부요해서 어려움이 없으면 <laughs> 말씀이 잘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어떤 것도 위로가 되지 않고 어떤 도움, 도움도 보이지 않을 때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고 말씀을 즐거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 되었나이다. 주의 말씀들을 배우게 되는 것이 고난이 주는 아픔보다 더 좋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고난은 힘이 들고 아프죠. 고난을 그래서 자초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고난이 찾아왔을 때 기회도 찾아옵니다, 여러분. 무슨 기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되는 기회, 말씀을 체험하는 기회, 말씀을 즐거워하게 되는 기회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즐겁게 듣는 이 사람들에 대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마음이 부요한 사람들과 마음이 가난한 한 여인을 대조해서 보여주시는 장면이 본문에서 이어집니다. 여러 명의 부자들이 헌금 많이 하고, 그리고 가난한 한 과부는 작은 액수 두 렙돈을 헌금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가난한 과부가 제일 많이 넣었다고 하십니다. 왜요? 사십사 절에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예수님의 계산법은 우리와 다릅니다. 예수님은 중심을 보시죠. 적은 액수지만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넣는 이 여인은 자신의 인생과 가정을 하나님께 맡긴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고서 우리도 전재산 헌금하자 이렇게 적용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귀하게 보신 이 여인의 중심, 그 마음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헌금하면서 야, 이 돈은 원래 내 건데 교회 재정을 위해서, 선교를 도와주기 위해서 내 돈 넣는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요. 모든 것 주님의 것입니다. 다 주님의 것인데 주님, 저와 우리 가정과 직장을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라는 마음으로 헌금하는 것이죠. 스바냐 일 장, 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말감은 이방 나라의 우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백성들이 여호와와 말감에게 동시에 맹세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유일한 소망을 두지 않기 때문이죠. 이러한 마음을 우리 하나님은 매우 싫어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강하게 말씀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도 바로 이것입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러분, 이 마음을 하나님 너무너무 싫어하세요. 요한계시록 삼 장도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하나님과 세상, 하나님과 사람, 하나님과 돈, 이 둘 사이에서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누구를 의지하고 살아갈지 결정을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을 의지하지 않는, 돈을 이용하지만 돈에 매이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면서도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야 하는 길입니다. 쉽지 않지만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그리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정직하게 주님께 내어드리면 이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갈등하고 어, 혼란스러워하는 저희들에게 이 생명양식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